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준비된 말씀을 가지고 눈물의 종류, 슬픔에 잠겨있는 당신에게라는 부주제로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로 지독하게도 나를 괴롭히는 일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것으로 인해 슬픔에 오랜 시간 잠겨있는 경우가 참 허다하죠. 저는 똑똑히 기억하거든요. 스물두 살 때쯤에 머리 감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머리를 열심히 감고 딱 떴는데, 눈을 떴는데 이 세숫대야에 머리 한, 머리가 한가득. 저 이렇게 슬픈 눈으로 쳐다보세요. <laughs> 한가득 있는 겁니다. 그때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 빨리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이십 년 동안 진짜 지독하게 이 지루성 두피염이 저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래서 아, 최근에도 참 머리숱이 많이 빠졌다. 이제 거울 보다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이제 출근길에 예언 전사님 제가 태워서 오고 있었거든요. 예언 전사님한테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제가 아, 제 숱이 많이 빠졌죠? 이렇게 했더니 옆에서 아니 풍성한데요? 하는데 영혼이 없는 그 목소리가 <laughs> 저를 더 두 번 힘들게 했어요. 아무튼 우스갯소리로 제가 시작했지만요. 삶을 살다 보면 정말로 심각하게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고통도 나를, 나의 가슴을 찌르고 있지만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는 일들은 마음을 더 무겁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내 가슴이 무감각해져 있을 뿐이지 그 오랜 시간 아프게 한 사건들은 말로 표현할 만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참 힘들게 합니다. 갑자기 찾아온 고통도 혹은 오랜 시간 나를 찌르며 해결되지, 나를 찌르며 해결하지 못했던 고통들도 모두 우리를 눈물의 바다에 잠기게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삶 속에서 갑자기 찾아온 고통 중에 강렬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다면 저 멀리서 빛의 속도로 날아오던 축구공이 제 중심부에 탁 맞았을 때입니다. 이건 여자들은 이해하기 힘든 진짜 큰 아픔이 급속도로 와요. 근데 제가 그보다 더 충격적이게 갑자기 든 소식에 마음이 무너졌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가 언제냐면 재작년에 갑자기 찾아온 어머니 암 소식이었어요. 갑자기 진짜 찾아왔거든요. 그냥 평일에 앉아서 막 업무를 보고 있는데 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리고 뭐 안부를 막 묻다가 갑자기 아, 동생이 너무나 무덤덤하게 오빠 엄마가 암이란다 막 이렇게 여자 동생이 되게 무덤덤하게 저한테 소식을 전해서 저 되게 무덤덤하게 아 그래 알았어 기도할게 끊고 하루 반나절을 그냥 생각 없이 지나다가 새벽이나 되니까 갑자기 그 슬픔이 확 밀려오는 거예요. 충격이 펑펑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갑자기 어떤 슬픔이 찾아온 경험이 있다고 하면 또 제 마음속에 지속적으로 아픈 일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첫째 이준이의 건강 때문이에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겉으로는 참 이쁜 아이거든요.
엊그제 이제 둘째가 이제 왼팔 이게 팔꿈치가 부러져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서울, 서울대병원에 가서 이제 진료 보러 갔는데 엘리베이터에서 타신 한 분이 우리 이준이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그놈 참 잘생겼다 막 이렇게 표현할 만큼 겉으로 보면 참 이쁜 아이인데 사실 먹는 게 좀 많이 힘듭니다. 뭐 제가 많이 설명드렸지만 대두, 밀, 계란, 호두, 땅콩, 아몬드 먹으면 그냥 응급실을 가야 돼. 되게 심한, 어, 이 알러지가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칠 년을 기도를 하면서 아이가 못 먹는 모습, 힘들어하는 모습 볼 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비단 저뿐만이겠어요. 갑작스러운 일이든 혹은 지속적인 일이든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경우가 참 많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눈물이 기쁨의 강으로 승화되길 소망합니다. 삶의 어려움과 고통이 마르고 성령이 주시는 참 평안과 행복이 충만해지는 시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본문을 포함하여 우리 전, 사사기 전체를 좀 보면요, 유달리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이 반복되었음을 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사기 패턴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요, 고통, 부르짖음, 구원, 그 다음에 평화, 죄가 계속 반복되는 이 다섯 가지 순환고리가 사사기 전체에서 일곱 번 반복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나선형 하강곡선이라고 부르, 부르는 건 뭐냐면 단순히 반복돼서 원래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죄로 빠져서 한 바퀴 돌아오고 더 깊은 죄로 빠지고, 그래서 죄의 수렁텅이로 빠지듯이 회오리 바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나선형 하강곡선을 보이는 게 이 사사기 패턴이거든요. 이런 한 가지 패턴을 보일 때마다 백성들은 큰 고통 속에 쌓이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런 사이클이 총 일곱 번 반복되는 게 사사기예요. 갈수록 깊어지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시각화하기도 하고요. 날이 갈수록 깊어지는 이 고통을 시각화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나선형 하강곡선 형태의 반복되는 사이클 속에서 기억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은 늘 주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늘 구원의 손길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마치 우리의 삶과도 비슷하죠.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러 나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곳 가운데에서 부르짖기 전에 한 가지 점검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아마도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도 반복되는 사이클 속에 갇혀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마치 다람쥐 쳇바퀴 속에 갇혀있는 다람쥐처럼요, 늘 반복되는 고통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왜 이렇게도 지독하게 고통과 부르짖음을 반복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슬픔에 잠겨있는 삶이 아니라 기쁨에 충만한 삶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 정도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쁨에 충만한 삶을 위해서 내가 흘리는 눈물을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본문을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이해되지 않은 부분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구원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곁을 그토록 빨리 떠났냐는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함께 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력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나오는 속히라는 단어는 정말 급히라는 뜻이에요. 십칠 절에 속히 치우쳐 떠났다고 표현할 만큼 이스라엘은 발빠르게 하나님의 구원의 손에서 멀어졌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멀리 떨어지게 만들었을까요? 저는 이 떨어진 뭐, 속히 멀리 떨어지게 만드는 이유를 십팔 절에서 좀 실마리를 찾거든요. 십팔 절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쉬운 성경 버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적들이 여러 차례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혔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이스라엘의 백성의 눈물은요, 대적에게 받는 압박과 괴로움 때문이었고 이들이 해결하고 싶은 것은 이들의 압제였습니다. 그들을 아프게 하는 원흉들을 제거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부르짖고 있는 거죠. 저는 왜 이것이 하나님께 발빠르게 떠나는 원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십팔 절을 제 말로 해석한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물을 흘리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짐 때문이거나 혹은 거룩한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자기 자신 때문이거나 아니면 하나님 없이, 없이 살아가는 고통받는 백성들을 보았기 때문이거나 하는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내 삶이 힘들어지고 고통받고 어려워지는 것으로 인하여 눈물 흘리는 것, 이것은 곧 그저 내 삶의 안위만을 생각한다거나 단순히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일차적 이유만 해결하고자 하는 눈물을 흘렸기 때문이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이유로요, 그냥 내 삶에 고통을 주는 그 원인만 제거하고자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즉 반대로 표현하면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부르짖고 있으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 하나님이 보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저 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되는 분이고 나의 관심과 목적은 오로지 내 고통의 해결뿐입니다. 처음부터 눈물을 흘리는 동기가 지금 잘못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멀어지거나 혹은 그리스도의 관계가 그 친밀함에 문제가 생겨서 내 슬픔의 이유가 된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고통받는 것 자체가 자체로서 함몰되어 있는 모습을 지금 사사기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우리가 흘리는 눈물이 세 종류가 있다고 해요. 피피티 한번 보여주시면요. 첫 번째 눈물이 기본 눈물입니다. 그냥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눈의 유-, 윤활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흐르는 눈물이에요. 촉촉하게 흐르는 눈물. 반사 눈물이 있습니다. 우리 양파, 우리 요리하시면 양파 해보셨죠? 갑자기 찌르는 고통이 오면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흐르는 반사적인 눈물이 있고요. 감정의 눈물이 있습니다. 마음 깊숙하게 통회하는 마음들, 슬프거나 혹은 마음 깊숙하게 기쁜 일이 있을 때 흐르는 눈물을 감정의 눈물이라고 해요. 우리는 어쩌면요, 하나님 앞에서 반사의 눈물을 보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내 눈앞에 매운 연기나 매운 양파의 향을 씻어내기에 급급한 눈물, 내 고통과 자극을 지우기에 급급한 눈물, 이런 눈물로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가 나타나는 게 바로 이 사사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흘려야 하는 눈물은요, 이 감정의 눈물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기쁘고 하나님으로부터 슬퍼서 흐르는 참된 눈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통회하고 슬퍼하는 눈물을 흘려야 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이 너무나 깊어서 흐르는 눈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눈물의 이유가 주님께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슬픔의 눈물보다 기쁨과 행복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에게 세워진 영원한 사사를 보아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가 통치할 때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지속됐다는 겁니다. 우리 십팔 절 상반절 한번 다시 읽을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흐름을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이 사사와 함께 하셨고 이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의 손길로 하나님의 손을 경험했습니다. 곧 하나님이 사사와 함께 하셨을 때 사사는 백성들과 함께 하는 거죠. 하나님의 평안의 손길이 지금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머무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십구 절 보세요. 시작 이렇게 됩니다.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래서 많은 죄악을 짓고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어요. 이 평안의 손길이 사사가 죽음으로 인하여 끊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고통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이의 통치를 받느냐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나라의 주소를 보아도, 과거의 역사를 보아도 어떤 통치자가 있냐, 독재자가 있냐, 아니면 평안을 머무르게 하는 평화의 통치자가 있냐, 참 차이가 많이 나요. 이스라엘의 사사는요, 단순히 힘이 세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적들만 물리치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큰 힘만 있고 싸움만 잘하던 사람이 사사가 아니에요. 사사의 원래 고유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고 이스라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했던 사람이 바로 사사예요. 하나님이 꿈꾸신 하나님 나라의 삶을 구현시키려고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사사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라는 이 히브리 원어 그 자체가 의미하는 대로 심판하고 재판하던 사람이에요. 무엇을 재판하고 무엇을 심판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있는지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있는지를 보호하고 감찰하고 지켜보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곁을 떠난 사람이 있다면 재판하고 가르쳐서 징계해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만들던 사람이 바로 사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사가 죽으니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마치 이 목자가 목자를 잃은 양처럼 자신을 괴롭히고 약탈하는 승냥이나 이리떼를 막아줄 양이 없는 것처럼, 혹은 여행길을 인도하는 가이드처럼 이 가이드를 잃어버렸을 때 나의 여행의 목적지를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를 인도할 지도자고 참된 사사가 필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사사가 죽고 다시 사사가 세워지고 이것을 열두 번을 반복했다면, 그리고 크게 일곱 번의 사이클 가운데 그렇게 죄를 지으면서 순환했다면 우리에게는 이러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히 죽지 않으시고 함께 하실 진짜 사사, 우리의 참된 사사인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말을 뒤집어서 표현하면 그리스도가 있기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고, 그리스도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벗어나지 않고 죄와 고통 가운데 놓이는 것이 아니라 늘 평안의 길을, 하나님 나라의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를 깨뜨리고 죄의 반복 가운데 놓였던 것은 이 사사의 부재로부터 시작되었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가 가르치는 대로 그 길을 따라 걷는다면 오늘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사탄의 유혹과 간계를 물리쳐줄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면, 그리고 그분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이 믿음 안에서 우리의 모든 슬픔과 고통과 눈물이 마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내 어려움을 해결하시는 구원의 손길을 머물, 구원의 손길이 머물러서 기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늘 나를 통치하시는 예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기뻐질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흘렸던 눈물을 흘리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와 동행하시고 내가 어떤 실수를 하던 반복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리스도의 손길로 인해서 그저 내가 기뻐지는 참된 이 감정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로 인해 정말로 기뻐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나의 기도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같은 사사기 시대를 살았어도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실 한나는요, 이 사사기 시대 초반에 살던 사람이 아니라 끄트머리입니다. 아까 제가 죄의 나선형 곡선이 일곱 번 반복돼서 더 깊은 수렁에 빠진다고 했죠. 그러면 한나가 살던 시대는 오히려 하나님과 훨씬 더 멀어져야 했었고 하나님을 전혀 알지도 못했어야 정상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요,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았어요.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음이니이다. 하나가, 한나가 기쁨의 찬양을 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해서 그것으로 기뻐했던 이스라엘 백성 같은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구원이 임해서 마치 오랜 시간 동안 아들을 얻고 싶고 사무엘을 얻어서 기도하고 찬양했던 모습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한나가 찬양하며 기뻐했던 때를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니이다.
드리니이다 하고, 그 다음 잘 보세요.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한나의 기쁨은요, 오랜 시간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것으로 지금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 기쁨, 그리고 그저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손길을 얹혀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것 자체가 한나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문제를, 문제 해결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기뻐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무엘을 기꺼이 나실인으로 드렸고 평생을 떨어져 사는 것 자체를 기뻐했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아이를 다시 잃어버리는 상황 속에서도요, 놀라운 찬양을 하는 것이 지금 한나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어쩌면 오랜 시간 기도한 그대로 사무엘을 얻는 것, 곧 이 기도 제목 자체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고 또 그 사무엘을 빼앗기는 것, 곧 기도 제목 자체가 깨어지는 것을 슬퍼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가끔씩 오랜 시간 기도한 제목들이 어느덧 나에게 가장 큰 우상이 되어 있거나 혹은 하나님께로 멀어질 수 있는 것들을 간구하는 제 모습을 보면 정말로 아찔해요. 내 스스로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도구들을 내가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닌가 깨달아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재작년 그 어머니 암 소식을 듣고 서울 삼성병원에 진료를 보러 갔습니다. 이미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한번 진료를 받아서 암 진단이 나온 상태였어요. 근데 어느 병원을 선택해야 될지 몰라서 더 좋다고, 의료기술이 더 좋다는 곳을 추천받아서 가서 진료를 받게 된 거예요. 보고 하는데 둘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선택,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제 두 병원을 선택하는 일이었어요. 어머님은 계속해서 어, 고민을 하시는 겁니다. 이쪽으로 서울로 와서 치료를 받자니 거제에서부터 올라오기가 너무 멀고, 반대로 양산에서 뭘 받자니 주변에서 하는 소리가 지방에, 제가 지방병원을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지방병원에 대한 좀 우려스러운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머니께 문득 갑자기 든 생각에 이런 말을 했어요. 어머니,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진료보고 수술하는 것과 이 삼성병원에서 진료보고 수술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집도의 손을 움직이는 것도 또 수술의 결과도 다 하나님께 달려 있잖아요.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수술 결과가 좋지 않으면 아마도 삼성병원에서 진료보지 못한 것을 후회할 것이고, 반대로 삼성병원에서 수술을 너무나 잘 끝냈어도 후에 만약에 이후에 다시 재발을 하게 된다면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수술하지 못한 걸 후회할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든 최악의 상황에서는 우리의 선택에 대한 후회함이 남는 거죠.
그런데 어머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병원을 선택해서 결과가 달라진다고 생각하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를 내어주시던 그게 우리가 꿈꾸는 결과가 아니더라도 그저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그 이유를 찾는 믿음의 길을 어머니와 저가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렸어요. 지금 생각이 되게 멋진 말이지 않나요? 좀 멋지죠? 순간 성령이 <laughs> 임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래서 결국 이제 일 년 넘도록 일 년 반 가까이를 항암, 여섯 번의 항암을 받으시고 열여섯 번의 표적 치료를 받으시고 스무 번의 방사선 치료를 받았어요. 정말로 고된 고통의 시간이 흘러 지금은 완치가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서준이 이제 한둘 뭐 식사하자고 밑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식사를 하는데 어머니가 차에서 저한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현아, 근데 제가, 내가 놀라운 소식을 좀 들었다. 내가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수술하고 이제 회복기를 거칠 때 같은 병실에 있던 한 분이 계신데 얼마 전에 부고 소식이 들려왔어, 이러는 거예요. 제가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 이 년 전에 어머니와 나눴던 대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어머니도 그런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에 어머니와 제가 인간의 고민으로 병원을 선택하려 했던 모습들보다 믿음의 길을 선택하려 했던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 순간 찾아온 슬픔 말고 저에게 지속적인 슬픔을 지금 겪게만, 겪고 있는 우리 이준이의 기도 제목은 어떨까요? 제가 이준이를 낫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할까요? 전 천만에 그런 기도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런 기도를 안 드린다고 하나님이 안 낫게 해주실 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 기도를 내려놓고 더 중요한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준이에게도 늘 가르치는 모습이 있어요. 이준아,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 되게 너가 힘, 견디기 힘든 이 매일같이 막 간지러워 끓고 울고 막 못 먹는 거 뭐 먹고 싶다 울고 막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가르치는 건 뭐냐면, 이준아, 이 병이 낫고 안 낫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 너, 이것을 통해서 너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야. 진짜 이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생긴다면 난 그걸로 가장 큰 기쁨이 될 것 같아. 이준이도 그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어. 이런 말을 늘 가르치고 지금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사건 만약에 훗날 지나서 평생 동안 이 병이 낫지 않더라도 이준이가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우리 안에 믿음이 세워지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즐거움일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고통이 찾아왔다면 그 고통에 함몰되지 않고 이것을 통해서 세워질 믿음을 바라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통의 여하를 떠나서 우리 안에 정말로 하나님이 꿈꾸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그 근력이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보시는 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당하고 안 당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냐 안 바-, 안 바라보냐, 하나님의 뜻을 지키냐 안 지키냐, 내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의 길을 너가 살고 있냐 안 살고 있냐가 가장 큰 관심 주제였어요. 그리고 이십삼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 안에 고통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갑자기 찾아오는 슬픔과 그 눈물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이고 이 결과의 끝에는 하나님이 꿈꾸시는 삶으로 전환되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통 속에서 고통이 해결되기를 바라기보다 고통 속에서 주님이 꿈꾸시는 주님을 향한 믿음을 세워가고 고통 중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무수히 벌어지는 이 고통과 슬픔 속에서요, 가장 중요한 이 믿음의 연단을 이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 십일 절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십일 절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무릇 징계가 당시에 즐거워 보이지 않고 너무나 눈물 속에 갇히게 할 뿐이라도 이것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난다면 이것은 가장 큰 열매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의 아픔과 슬픔의 사건 속에 우리의 마음이 함몰되지 않길 소망합니다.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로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바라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눈물의 종류를 점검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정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이 우리의 거룩한 삶과 우리의 믿음을 향한 삶을 위해서 날마다 눈물 흘리며 기뻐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